한번 보겠습니다. 자, 엔켐은 지금 이차 전지용 전해액 그리고 첨가제를 제조 판매한다. 그런 거는 이차 전지에 관련된 부품이다. 어, 부품이라고 하는 소재 장비, 어, 소자, 소부장이라는 거죠. 자, 이차 전지에 들어가는 재료의 기업이다. 이렇게 또 해석이 가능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결국에 이차 전지 재료를 만드는 회사다 보니까 일단은 이차 전지 테마가 좀 더 좋아져야 어, 주식 좀 더 오르기 쉽겠죠. 자, 그런데 요즘에 지금 어, 좀 주식 자주 하시는 분들 보시면 요즘에 코스피 상황 어떻죠? 코스피든 코스닥이든 전반적으로 이제 오르는 것만 오르죠. 뭐 반도체라든가 아니면은 뭐 그런 거 있죠. 방산이라든가 어, 그리고 로봇, 뭐 원전, 자, 이런 식으로 오르는 테마만 오릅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주도주가 요 네 개의 주도주란 겁니다. 그러면 이 주도주가 앞으로 영원할까요? 그건 아니겠죠. 자, 항상 주도주, 주도 테마는 돌고 돕니다. 그렇다는 건 뭐죠? 지금 반도체, 반도체 다음은 대부분이 이차 전지였죠. 자, 그러면 뭐겠습니까? 이차 전지 테마가 온다면은 주가가 좀 더 오를 것이다. 그런데 지금은 자, 주도 테마에서 빠져있기 때문에 그만큼 주가가 약세일 것이다. 왜냐하면 그만큼 현금이 몰리지 않으니까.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